최연소 현역이죠. 김다현 양. 다현 양은 인생의 절반을 오디션 프로그램과 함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대단해.
뭐 아시다시피 현역가왕 이전에 이미 두들을 제치고 두 번 모두 탑쓰리에 들었습니다. 이게 대형 오디션을 거쳤는데요. 그 쟁쟁한 선배 이번 대회, 이번 경연에서는 목표가 어떻게 되나요?
일 등을 못 해봐서. 일 등 해라, 일 등.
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일에 가려있는 현역가왕 삼십삼 인의 정체가 모두 밝혀졌습니다. 모두 서른한 팀 서른세 명으로 첫 방송 자체평가전이 펼쳐졌습니다. 이십팔 일 첫 방송된 MBN 현역가왕에 출연한 김다현은 서른한 명 참가자들이 오디션 최초로 도입한 자체 평가전에서 삼백초를 불러 스물여섯 명으로부터 인정받았습니다. 최하 점수 세 명이 탈락하는 경연에서 김다현은 현역 막둥이로서 참가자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남다른 경연 실력을 뽐냈습니다. 엠씨 신동엽이 쟁쟁한 오디션에 참가해 두 차례 모두 탑 삼에 오른 현역 사 년차 가수라고 소개했습니다. 무대에 오른 김다현은 오디션에서 이 등하고 삼 등은 해봤는데 일 등은 아직 못해봤다며 이번 현역가왕에 거는 당찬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어 국가대표가 될 때까지 현역가왕 막둥이 김다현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며 성원을 당부했습니다. 현역가왕 출연을 결심한 후 일본어 교재를 구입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화면에 등장한 가운데 일본어로 자신을 소개한 후 어엿한 현역으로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겠다 고 국가대표 가수를 향한 의욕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상배 원곡의 삼백초를 선곡하자 심사위원 이지혜는 난도 높은 선곡이라고 관심을 나타냈고 손태진은 진심을 드러내는 노래라며 김다현의 가창력에 기대감을 나타낸 가운데 김다현은 스물여섯 명의 인정 버튼을 받으며 잔류 안정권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계속해서 김다현 양 우수한 성적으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